네, 휴림로봇 주주분들 안녕하세요. 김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자, 휴림로봇 심층 분석을 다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위에 보시면 제가 소통방을 운영 중이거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자, 여러분께 진짜 단 일 원도 받지 않습니다. 자, 혹시 정보가 부족하시거나 자, 목표가나 매수 매도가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들어와서 참고만 해보셔도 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휴림로봇, 어, 저는 정말 냉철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현실에 대해서 자, 좋은 말만 드리지 않을 거예요. 지금 휴림로봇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고, 자, 우리가 결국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지난 월요일 십오 일이죠. 자, 휴림로봇은 수출 비중 사십 퍼센트를 돌파를 해냈습니다. 자, 흑자 전환 성공이라는 화려한 헤드라인으로 시장을 달궜는데, 자, 뉴스만 보면 당장이라도 이 칠천 원을 뚫고 날아갈 기세였습니다. 자, 하지만 불과 삼 일이 지난 자, 오늘 십팔 일, 자, 성적표는 처참합니다. 자, 주가가 지금 오천사백팔십 원까지 주저앉으면서 상승분을 반납을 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이 다, 어, 이 주식시장의 잔인한 속성인데, 자, 뉴스는 비록 호재였지만 시장은 이를 재료 소멸로 받아들였어요. 자, 개인 투자자들은 뉴스를 보고 뒤늦게 추격 매수가 들어갔는데요. 자, 똑똑한 우리 스마트머니는 그 뉴스가 나오는 순간을 최고의 매도 타이밍으로 삼아버렸습니다. 자, 지금의 하락은 단순한 조정이 아닙니다. 호재에 흥분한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떠나는 전형적인 설거지 파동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지금부터는 프로젝트 설명을 간단하게만 드리고요. 자, 휴림로봇에 대해서 좀 더 깊은 분석을 드려볼게요. 네, 지금 여러분들과 경제적 자유 농부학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를 드릴 겁니다. 자, 초대를 드린 이후에 프로젝트 진행은 소통방에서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자, 중간중간에 잘 하고 계신가 깜짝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자, 이 깜짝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도 방송 전에 미리 안내를 드립니다. 자, 이 농부학교는 일 년 프로젝트예요. 자, 일 년 동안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드는 거고요. 자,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으로 자, 위에 보이시는 학교라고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해 드릴 거고, 자, 소통방 진행할 때 그냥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편하게 참여하시면 되고, 자, 일 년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어, 정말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어, 반년 안에 끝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냐에 따라서 갈리는 것 같습니다. 자, 개개인의 차이가 조금 벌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밑에 번호로 학교라고 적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농부 스터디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사실 저의 최종 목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스스로 이 차트를 분석하고 지표를 분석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홀로서기를 도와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자, 이 농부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그러기 위해 진행을 하는 거고요. 자, 일 주에서 이 주에 한 번씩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무료고요. 자, 요 강의에서는 차트 분석 및 지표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고 있고요. 자, 뭐 매물대나 빗각, 일목구름, 이평선, 알에스아이 등등 더 많은 지표들이 있습니다. 어, 주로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쓰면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을 가르쳐 드리는 거고요. 자, 왕초보 탈출로 시작을 해서 중급자까지 목표로 합니다. 자, 농부 스터디 같은 경우에 자, 일단은 텔레그램방 참여를 하신 다음에 제가 참고서를 같이 한번 보내드릴 겁니다. 이 참고서를 가지고 자, 혼자서 쭉 읽어보시고요. 중간중간에 제가 라이브 진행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거 풀어드리고 좀 더 심화적으로 차트와 지표에 대해서 강의가 들어갈 거예요. 자, 농부 스터디 참여 방법은 자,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 칠육삼육 칠팔사육으로 자, 스터디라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아, 여러분들께 답변 드릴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기 때문에 어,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열심히 하실 분들만 오시면 좋겠어요. 급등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선정 기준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거래량과 세력의 매집 신호가 포착된 것들 위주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나 정책 뉴스가 뒷받침이 되어야 되고요. 자, 차트상에서 눌림목 마무리가 되거나 자, 추세전환 구간에 있는 종목만 해당이 됩니다. 자, 덤으로 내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확률이 높은지 확인을 한 다음에 요 네 가지가 충족이 되어야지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거나 찝어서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일단은 확률상으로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 이상이 나올 것 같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수익이 나신 거는 나중에 일부 홀딩이 들어갈 겁니다. 자, 왜냐면은 자, 지금 농부 미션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자, 이때 수익이 난 거에서 자, 어느 정도 소량을요, 이 물타기나 불타기 용도로 사용 예정입니다. 자, 이 방법을 잘 활용을 하면은 자, 농부 미션 일 년인데 이거를 이제 반년으로 줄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자, 물론 농부 미션을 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그냥 수익 난 거, 어, 자기가 그냥 알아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부 미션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은 자, 여기 수익 난 거에서 자, 일부만 물타기, 불타기 용도로 사용을 할 거고요. 자, 개인에 따라서 일 년이 반년, 육 개월로 조기 졸업이 가능한 수준에 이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무료예요, 여러분들. 자, 무료기 때문에 부담 없이 대신에 열심히 따라오실 분들만 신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받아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무료 봉사기 때문에 사실 얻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펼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입니다. 자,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으로 자, 문자로 자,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수급 데이터를 보면은 현실은 더 냉혹해요. 자, 십오 일에 급등이 나왔을 때 자, 외국인들이 어제 이백구십만 주를 쓸어 담았다면서 자, 호들갑을 엄청 떨었습니다. 자, 하지만 그 외국인 자금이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을 믿고 들어온 자, 진성 투자금이었을까요? 자, 아니었죠. 자, 쏟아지는 매물을 보십시오. 자, 그들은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고 들어왔던 투기성 한머니였습니다. 자, 삼 일 만에 수익을 챙겨서 떠나갔고요. 자, 그 물량을 지금 고스란히 받아내고 있는 것은 또다시 우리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자, 외국인이 샀으니 더 갈 거야. 자, 이런 막연한 추종 매매가 얼마나 위험한지 지금 휴림로봇의 주가 차트가 적나라하게 증명을 해주고 있죠. 자, 휴림로봇이 지금 육천 원을 넘지 못하고 계속 무너지는 근본적인 이유는요, 바로 신뢰의 부재가 있습니다. 자, 과거 이큐셀 인수 과정에서 자, 보여줬던 이 자금 조달 계획의 잦은 변경과 이 번복은 시장에 깊은 트라우마를 남겼죠. 자, 회사가 아무리 돈 잘 벌고 있다고 외쳐도 시장 한편에서는 자, 이번에 또 무슨 속셈일까? 자, 이런 의심을 거두지를 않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조금만 올라도 지난 몇 년 동안 물려있던 이 악성 매물들이 쏟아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자, 회사의 펀더멘털은 좋아졌을지 몰라도요, 투자자들의 심리는 여전히 겨울입니다.
자, 이 불신이 해소되지 않는 한 드라마틱한 추세 전환은 당분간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것보다 더 깊은 내용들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다 풀어드리고 있고요. 자, 목표가부터 매도가, 매수가까지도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휴림로봇이 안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 올라가는데 장차 칠 개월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근데 그 과정까지 엄청난 변동이 예상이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아무 근거도 없이 버틸 수가 없어요. 자, 결국에 올라가는 거 눈으로 보기 전까진 사람의 심리가 자, 이 변동성을 견뎌낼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단 일 원도 받지 않고 자, 재능 기부를 여러분들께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소통방 입장하시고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수고비는 요걸로 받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서 결론을 일단 내드리고요. 더 중요한 거는 소통방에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가격이 싸 보인다고 섣불리 물타기나 신규 진입을 시도하실 때가 아닙니다. 자, 월요일에 들어온 단타 세력들이 완전히 빠져나가기 전까지 주가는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기준선이 명확해졌습니다. 오천삼백 원이에요. 자, 오늘의 저점 부근입니다. 자, 심리적으로 무너져선 안 될 마지막 방어선이에요. 자, 만약 여기가 깨진다. 실망 매물이 투매로 이어지면서 다시 사천 원대 구경을 하게 되실 수도 있어요. 자, 지금은 수출 대박이라는 자, 이런 허황된 환상보다 자, 눈앞에 빠져나가는 수급을 믿고 철저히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근데 다행히도 어, 지금 내부 파이프라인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정보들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자, 호재가 하나 들어왔는데요. 자, 지금 휴림에 깔린 재료들이 자, 조만간 상승을 한번 불러일으키긴 할 겁니다. 자, 그랬다 급하게 다시 빠질 건데요. 자, 빠지는 이유는 자, 재료가 소멸이 되기 때문에 그러겠죠. 자, 이 빠진 주가, 자, 지금 나온 호재가 다시 한번 주 재료가 되어서 자, 머리끄덩이를 잡고 끌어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 호재까지도 오늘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 주식시장 혼자 견디기엔 너무 춥고 외로우실 겁니다. 어, 저 또한 예전에 그랬어요. 자, 그 짐을 제가 같이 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마 지금도, 어, 이 계좌를 보면서 한숨을 쉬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다시 올라가고. 자, 이런 걱정들 제가, 어, 솔직하게 백 퍼센트 다 덜어드리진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덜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우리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어, 주식 투자가 이제 숙제가 아니라 설렘으로 바뀔 겁니다. 자, 일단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자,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매번 숙제처럼 다가오고 스트레스로 다가오면 여러분들 오래 못 갑니다. 롱런을 못 해요. 자, 그래서 소통방 우리 식구분들께 제가 약속을 좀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자, 도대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네. 자, 여러분들의 고민을 제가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덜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 진입가, 매도가를 자, 분석한 거를 모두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아직 얘기를 안 드렸는데, 자, 이 모든 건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기 때문에 자, 영상 보시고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일 원 한 푼도 안 받기 때문에 적어도 좋아요는 받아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소통방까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부담감이 굉장히 커요, 사실. 자, 그리고 이제 남들이 모르는 정보, 어, 이건 저만의 이제 내부 파이프라인 호재들인데, 자, 이 정보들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예요. 어, 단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백 퍼센트 다 공유 못 드립니다. 자, 굉장히 민감한 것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 저도 이 정보를 공유를 받는 거잖아요. 어, 이거를 이제 오픈할 수 없는 정보들도 있단 말이죠. 자, 그런 것들은 사실, 어, 여러분들께 공유를 못 해드리는데, 자, 그런 것들 빼고는 웬만하면 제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중요한 거 뭐예요? 산타랠리죠, 여러분들. 자, 연말에 나오는 이 산타랠리 여러분들 그냥 보내실 건가요? 자, 지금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어, 이 선물 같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거 그냥 날려버리기엔 아깝잖아요. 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자, 혼자 아등바등 하지 마시고요. 자, 이번에 찾아온 이 기적 같은 기회에, 어, 이 방에 들어오시는 순간 여러분들의 걱정과 고민이 굉장히 많이 덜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직도 뉴스를 보시고, 어, 뒤늦게 따라 들어가서 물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걸 볼 때마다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이 소통방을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자, 성공적인 투자는 뭡니까, 여러분들? 자, 타이밍과 정보예요. 자, 물론 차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여러분께 단 일 원도 받지 않습니다. 자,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자, 소통방에 들어오셨다면은 앞으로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마다 자, 들어와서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 밑에 제 직통번호예요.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입니다. 자, 전화도 굉장히 많이 오는데요. 제가 전화는 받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이나 이 주에 한 번씩 라이브 방송 해드리죠. 자, 그때 궁금하신 거 물어보세요. 자, 이 번호는 제가 문자만 받습니다. 전화는 걸려와도 받지 않으니까 참고하세요.
자, 문자로 기적이라고 적어서 저한테 한 통 문자 주시면 자, 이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문자로 기적이라고 한 번만 적어서 자, 입장을 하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셨을 겁니다. 대부분 이런 소통방 들어가려면은 월 결제나 연 결제 해야 돼요. 자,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어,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께 단 일 원도 받지 않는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자, 오늘도 굉장히 힘드셨을 거 압니다. 아, 하지만 힘을 내시고요. 자, 저랑 같이 화이팅 하셔갖고, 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자, 저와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번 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이 산타랠리를 누릴 수 있는 주식시장의 주도주나 타점 분석, 후속 업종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자, 구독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오프라인 특별 세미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특별히 증권가의 별 같은 분을 특별하게 초청을 해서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이름만 들으셔도 아실 만한 경제방송 출신 전문가와 함께 세미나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들고 계신 종목, 자, 그 종목의 방향성을 잡고 싶으신 분들, 자, 또 새로운 후속 종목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 자, 참여를 해보시면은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세미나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자, 제 번호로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 초청이라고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